아니 근데 나 이거 몸 상태 걱정 좀 해야 돼요. 그저껜가? 아, 코피가 갑자기 나오는 거야. 근데 거의 십 분 동안 안 멈췄어. 열두 시간 방송하고 얼마 벌었냐고요? 만 삼천 원. 시급 천 원 평생 직장이라고? 스트레스 받아서 살 빠지는 것 같다고? 아 그런가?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제 곧 머리도 빠진다고? 안 돼.
못 참겠죠?
어, 다 맛있었는데. 이거 뭐 다음 판으로 킵 안 되냐? 어, 그냥, 아, 뭐든지 다 맛있었는데 이거 다음 판으로, 다음 이 다시 일로 증강 킵 안 돼요? reroll deck 존나 많으니까 내가 봤을 때 단일 조합 사수 있고. 야, 한결아, 한결님 뭐 할 거예요? 나, 나돈데. 한결씨 지팡이 있으니까 제리 가실래요? 저는 겁 있어서. 한결씨 대리, 제리 가시죠? 저 자리 생기면 바로 제리 팔게요. 아칼리 오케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분이랑 레, 레아타님도 알죠? 제 별명이 킬베로스입니다. 한 번 물면 끝까지 갑니다. <laughs> 아, 나 존나. 야, 야, 라이카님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라이카님? 와, 저거 안 통하네? 김태호의 패왕색 패기? 김태호 카무살이 안 통하네? 저 새끼 깡따구 보소? 팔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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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았어. 아니, 아니. 그런 의도가 아니야. 본때를 보여주는 게 아니야. <laughs> 그런 의도가 아니야. 오해야, 오해. 두 개만 쓰자. 이거 원래 나 여섯 개 쓰거든? 근데 다른 이코스트를 못 찍겠어. 다른 이코스트 집었다가 물리면 어떡해. 나 원래 그 여섯 개 집어요. 근데 안 될 것 같아. 존나 푸시처럼 해야 돼. <laughs> 어쩔 수 없다. 이거 살아남으려면 어쩔 수 없다. 푸시처럼 싹싹 들면서 해야 돼. 맞잖아. <laughs> 아, 뭐 어떡해. 나도 살아야 돼. 이자 깨진 맙시다. 이거 한 번 더 줘도 될 것 같아. 반등 빠른 게 좋긴 한데.
필토버는 그 운명을 이루.
아, 이거 붙여주면 찍어야 되는데? 됐다. 반등은 된 것 같아. 반등 됐죠? 하나, 둘, 셋, 넷.
싸우면 더 강해질 거다.
여기까지? 이를 일부러 안 넣는 거야. 이만 같이 받으려고. 어, 좋은데요? 반등 확실히 왔어. 다 이성 찍혔잖아. 여기서 오십 킵 해도 돼. 이거 이만 같이 더 받고 싶거든? 안 뺏어 먹는 게 훨씬 세긴 한데 이거 여기서 뺄 게 없어. 해봤자 세트를 빼야 되는데
전쟁은 지저분해.
그런 거는 조금 불쾌하고. 자, 이제 애들이 좀 빼줄 때까지 기다리자. 사 다시 일에 돌릴게요.
놀아볼.
세트 대신 레오나 쓰면 사감 개꿀이라고요? 안돼, 방군이 빠지잖아. 여기서 이제 라이칸이 끌뱅이 볼 거야. 얘 피 없으니까 얘 바닥 칠 거거든? 그럼 내가 사 다시 이에 돌리면 되겠다. 얘도 좀 많이 빼주고 다 찍어봐. 얼추 다 돌린 거 같네. 나도 이제 천천히 돌려볼까요? 돈이 너무, 너무 많아가지고.
어때? 어렵나?
진작 도망쳤어야지.
침례 가자. 돈 많은데 팔 렙 달리자고? 아, 팔 렙은 에바지. 아, 이러면 조금만 더 돌릴까?
어때? 어렵나?
가오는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왜 싸우는지 기억해! 잃어버린 모든 영혼을
자기동 해야겠다 이제. 아, 씨발 녹턴이 나오냐? 아, 생각보다 너무 안 떠는데? 애들 이제 삼성 찍었는데? 아, 내가 늦었어. 그래도 굉장히 잘 풀린 편이거든요? value 이런 애들에 비하면? 엔간하면 안 질 것 같긴 한데.
내 솜씨는 깔끔한데 말이야.
한 장만 더 찾고
필토버는 춤 같은 존재지.
엎치고 여기서 더 찾아.
타오르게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됐지? 템포 딱 맞췄지? 와, 템포 잘 맞췄다. 그치? 아, 이거, 이거 진짜 실력으로 잘한 것 같아. 애들 뺄 때까지 째고. 내가 피 많으니까. 아, 진짜 잘한 듯?
날 찾았나?
와, 나 진짜 잘했는데 이번 판? 숨만 못하면 많이 아쉬울 것 같은데? 어차피 이거 녹턴 짬통 때릴 거라서 스태틱 줄게요.
도망쳐봤자 소용없.
진지는 점사하면 이길 것 같은데 얘도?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와, 존나 세네? 야, 육선도 시린다. 언제 자냐고요? 안 자요. 죽어서 자려고요.
슬슬 마무리하지.
아, 육선도 개지리는데? 야, 그러면 이거 삼천 데미지인 거야? 스킬 한 방에? 개수가 천오백 퍼센트니까 삼성은? 아니, 특배 삼성이 개수가 팔백인데 무슨 마라통 사십인 애가. 와, 이거 지린다. 어, 나도 해봐야겠다 이거.
까지 저항한다. 아, 이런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아, 아 천벌. 아. 아, 지림 불타고 있잖아. 나 얘 망한 줄 알았거든? 망한 건 나랑 한결이었고.
오늘 우리는 살아남을 것이다.
그러니까 모르가나 삼성 찍는 거 되게 좋은 거 같아. 야, 아까 데미지 보니까 어, 이상해 데미지가. 아, 내가 이거 챌린저 방송에서 본 거 같은데? 그거 야, 야, 그니까 이거 저, 저, 좆됨. 아, 저거 연구 한번 해봐야겠다. 아, 저, 지리네 저거. 강등당했냐고요? 예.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아, 이 판 일 등 하면 그만해요. 어? 그만하고요. 그러니까 실질적 그만하. 기다려봐, 기다려봐. 저거 전 패치부터 잘했다고? 아니 근데 이게 스킬 개수가 나 몰라서 그랬는데 천오백 퍼센트가 말이 되냐? 그러니까 이거 value상으로는 내가 이겨야 되잖아. 얘 황티고 나는 대가식이니까 같은 팔 렙이라고 따지면
너무 좋아.
이거
나를 내주마.
어 이기네? 아 뭐야, 별거 없었잖아. 아 나 어, 엄살쟁이였네. 아 내가 엄살쟁이였네. 미안해요. 상징 없어요. 없선도 이 티어라고? 아 진짜? 그 정도야? 나 선도자 한 판도 안 해봐가지고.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명예로운 죽음.
어, 얘 조금 무서운데? 근데 기타대가 이기지 않을까? 나 팔 렙에다가 대갈식인데? 레벨이 다른데? 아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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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그렇지. 아 나이스. 아 김어때. 아 김어때. 덱 양보해줘. 한결이 쳐낸 게 아니라 그건 합의를 본 거잖아. 내가 그건 내가 잘한 거지. 합의 본 거잖아. 극적인 합의를 본 거잖아요. 대깨 할 만한 데가 없냐고요? 진짜 대깨는 스미치밖에 없어. 지금 대깨가 되는 덱이 하나도 없어요. 예, <laughs> 코르키 쓰는 거 봐. 징크스 안 나와가지고 존나 귀여워.
애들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형거리한테도 협박으로 느껴졌다고? 아니야, 형거리도 동의했어. 한결이도 한결이도 동의한 거야. 한결이도 동의해가지고 칠 등 박은 거야. <laughs> 한결이도 동의했어.
인간 시대의
나만 동의했어요? 한결이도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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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았잖아. 내가 양보, 서로 양보하자고 했을 때 너도 좋았잖아 이년아.
검.
아니 지도 좋았으면서, 지도 막 어, 제리삼성 찍을 때 막 신나가지고 했으면서. 말자 넣는 게 아니라 십 렙 때는 육 코 넣든가 육감시 해야지. 야, 기동타격대로 나 구 렙 처음 가본다?
딱 좋아. 아, 이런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아, 천벌. 아아아 아. 싸대기. 어어? 방끝이야? 어, 나도 육 호 줘. 견제용으로 쓰자고? 아니 뒤졌는데 얘? 견제 왜 <laughs> 죽었는데?
메다르다 가문의
얘를 닦아야 되는데, 어, 야, 이거 방끝 때문에 이거 닦을 수가 있으려나?
난
빅맨에다가 방끝 있는데. 아, 얘는 족밥이거든요?
잘.
럼블 왜 이렇게 장난감 같냐고? 아니야, 럼블도 강해. 우리 럼블한테 그러지 마. 야, 감시자가 뭐가 안 나왔지? 레오나? 신지드? 아, 이거, 아, 육감시 하면 이길만한데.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아, 지평선 빅토르가 이게, 아이, 아이, 야, 야, 야! 야, 이 새끼야, 야, 그만해. 야, 나도 줘, 그러면. 아, 그렇게 할 거면 나도 줘. 육감가도 질 것 같다고? 그거는 모르는 법이야. <gasps> 아직이다. 아직이야. 또 최선을 다해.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방끝 한번 빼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날라차기 한번 해주시고, 여기서 날라차기 다시 한번 하면 이렇게 김태호가 다시 역전 올라갑니다. 김태호 올라갑니다. 시너지는 정말 이쁩니다. 김태호 올라갑니다. 예, 아직이다. 아, 배치 따였다 씨발.
어디 해보시.
아, 신나가지고. 아, 아, 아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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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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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미안, 아, 미안해요. <laughs> 아, 배치 따여가지고, 아, 씨발. 한결아, 미안하다. 한결아, 미안하다.